안녕하세요, MSI입니다. 오늘은 알라님과 함께 이번엔 노트북이 또 나왔네요.
네, 맞습니다. MSI 게이밍 노트북 MSI GL62M 7RC라고 할 수 있고요.
네, 7RC. 아, 좋습니다. 네, 네, 알라님 이거 그러면은 한번 얼굴 한번 보고 싶은데요.
네, 이제 한번 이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우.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면요, 고이고이 포장된 노트북이 딱 나옵니다.
사실 이거 처음 봐요. 이게 제품이에요?
네, 먼저 패키징을 먼저 소개할게요.
엄청 얇네요.
제일 먼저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설명서가 쭉 들어있고요. 간편 설치 가이드, 그리고 제품 보증서, 그리고 SSD 업그레이드 설치에 대한 안내서 등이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한글로 되어 있나요?
네, 전부 한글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 또 들어있는데요.
한글.
MSI 노트북을 사시고 윈도우를 설치하시고 나면은 드라이버를 설치하실 때 기본적으로 노트북 안에 원터치라는 통합 드라이버 프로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아, 이게 기본으로 드라이버가 다 있다는 얘기죠?
네, 그래가지고
아, 그럼 윈도우 깔고 그걸로 그냥 바로 해서 드라이버 업데이트하면 되겠네요.
네, 다만 이 윈도우를 설치하실 때 파티션을 처음에 다 포맷을 하시면은 이 통합 드라이버도 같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좀
파티션은 건들지 말고.
건들지 않고 설치하시는 것이 가장 편리한 방법입니다. 들어가 있는데요. 요것은 어댑터 GL62M 어댑터고요. 요것은 220V 코드입니다.
네,
이 제품을 이제 본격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야, 날씬하게 기대가 되는데요.
이렇게 고이 포장된 GL62M 7RC 노트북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먼저 벗기고 이렇게 부직포 커버가 되어 있는데요.
오.
요거를 이제 벗기고 나면 짜잔!
한번 얼굴을 보여주시죠. 이렇게 돌려서요.
네, 한번 돌려볼까요?
위에는 MSI 마크가 딱 있고, 어우, 이쁘네요, 이게. 아니, 잠깐만, 이게 가성비면은 그래도 좀 저렴한 모델이잖아요.
이 모델이 지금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인텔 코어 i5와 코어 i7 이렇게 두 가지 CPU에 따라서 두 가지 모델이 나오는데요.
오, 그럼 i7이면, 네네네.
i5가 60만원대, 그리고 i7이 지금 한 70만원대로 시중에서 팔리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i7이면은 7700 들어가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와, 되게 싸네.
<laughs> 그리고 요 상단에 다시 한번 보시면요, MSI 특유의 건빨간지라고 하죠. Black and red 데코레이션으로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좀 강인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와, 아니 저는 그 한 이거 기본으로 한 100만 원씩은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게이밍 노트북은요.
요즘 경쟁이 워낙 좀 강렬하다 보니까 저희도 고객 여러분들의 좀 경쟁.
아, 좋네요. 예, 좀 더 경쟁 좀 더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한번 켜지는 거 한번, 지금 부팅이 되고 있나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저희가 좀 이 제품을 좀 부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이렇게 전원을 켜시면 전원을 켜는 순간 같이 와우 <laughs> 이렇게 좀 빨간색 백라이트가 굉장히 좀 선명하게 점등이 되거든요.
오, 불이 그냥, 와우.
이렇게 해가지고 좀
와, 이거는 진짜 멋있는데요?
완전 끝내주죠. 이 가격대에 이런 좀 건빨 간지를 이렇게 보시긴 쉽지가 않을 거예요.
와. 아, 색깔이요. 그냥 단순히 빨간 게 아니라 그 사과맛 젤리가 그냥 하늘하늘 이렇게 반사되는 것처럼.
오, 좀 쫄깃쫄깃한 느낌.
예, 예.
와우. 오, 설명 진짜 잘해줬어요.
와, 이거 누르고 싶습니다. 예, 누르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이 키보드가 스틸시리즈, 덴마크의 게이밍 명가 스틸시리즈의 키보드를 적용해가지고요, 최저의 키감 그리고 좀 게이밍 키보드답게 anti ghosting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게이밍 전문 브랜드 거 키보드가 이게 장착됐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디라고 말을 뭐 하긴 뭐하지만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게이밍 제품이라고 내놓으면서 그냥 이제 키보드 이렇게 하고 이러면은 안 돼요. 이게 사실 게이밍 노트북이라는 게 하나만 이렇게 그냥 뭐 비싸다 이래서 게이밍 노트북이 된 게 아니라 이런 거 말고도 또 뭐 다른 특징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MSI가 이런 게 잘 되는 것 같고, 그다음 또 따로 어떤 특징이 있나요?
그리고 사실 이 게이밍 노트북에서 요즘 아무래도 게이밍 노트북을 집에서 사용하시면서 좀 외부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하신 경우가 많은데요.
네네.
대부분의 게이밍 노트북이 보통 HDMI 출력을 좀 지원하는데요.
네네.
MSI 게이밍 노트북 같은 경우는 거의 전 모델이 보시면 알겠지만 좀 HDMI 단자하고요. HDMI 단자하고 그리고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 이렇게 두 개의 영상 출력 단자를 지원합니다.
아, 디스플레이 포트까지 지원이 되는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포트 단자를 연결해서
포트가 되기 때문에 144Hz gaming 모니터하고 연결해도 이제 아주, 아, 네, 좋습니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사용하신 경우에 따라서 모니터를 최대 두 개까지 확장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 지금 이게 한 대충 크기가 한 10, 아, 15.6인치, 예.
15.6인치고요. 그리고 15.6인치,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IPS 광시야각 화면을 적용했습니다.
아, IPS 패널 쓰는 제품이군요.
네.
아, 그럼 혹시 이거 해상도는 한 어느 정도 될까요?
해상도는 full HD.
아, FHD. 게임하기 그냥 딱 최적의 그 해상도군요.
최적의 해상도죠.
예.
어떤 작업을 하실 때도 좀 선명하고 가장 좀 준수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CPU는 7700.
i7 7700HQ CPU와 그리고 그래픽은 엔비디아의 지포스 MX150을 탑재했습니다.
7700. 지포스 MX150은 사실 좀 잘 모를 것 같아요.
좀 생소하시죠? 이 MX150이 그 데스크탑 그래픽으로 좀 놓고 보자면은 GT1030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예.
그 모델과 동급의 제품입니다. 이전 세대로 놓고 보면은 GTX 950M 그래픽과 좀 유사한 성능을 냅니다.
지포스 한 950 정도. 네, 지포스 950.
그래가지고 이 모델 같은 경우 그 오버워치를 한 중간 옵션 정도로 설정을 하면은 쾌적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램 확장을 통해서 좀 배틀그라운드 요즘 많은 분들 좋아하시죠?
네, 하긴 최소 사양까지 해서 한 램 16기가로 하면은 750 이런 것도 배틀그라운드 돌아는 가더라고요, 사실.
네, 맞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만약에 굳이 꼭 하시겠다 하시면은 램 확장이 꼭 중요하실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CPU는 되게 좋은데요?
네, CPU만으로는 거의 뭐 요즘 컴퓨터 작업 중에서 그쵸.
CPU만 따지면 끝판왕이네요, 뭐. 네.
웬만한 작업 거의 못하는 작업이 거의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게 사실 게임 안 하시더라도 이제 동영상 편집이나 이런 거는 사실 CPU 성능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 중요하신 좀 학생분들이나 아니면 직장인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지금 그 무게가요, 1.98kg입니다.
이게다가 2kg가 안 되네요.
네, 보통 게이밍 노트북이 거의 한 15.6인치 기준으로 평균 한 2.5kg 정도 되는데 좀
2kg 이하로 내려오는군요.
그렇죠. 이 가격대에서 사실 2kg 이하 제품이라는 것이 좀 많이 좀 드뭅니다.
네, 그래서 배터리도 가볍고 제품도 가볍고 성능 좋고, 어휴, 이거는 수험생들한테 딱 지금 이제 대학교 붙은 다음에 아빠 노트북 사줘, 뭐 사줄까? 이제 싼 거 있어 뭐 하면 그 S 모사 살까, L 모사 살까, 그 M 이상한 회사 거기 되게 싸, 막 이렇게. 예, 좋네요, 이렇게.
네, 그렇죠. 저희 굉장히 좀 알고 보면 정말 좀 매력이 넘치는 그냥 회심의 제품이라고, 회심의 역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알라님이 소개하시는 회심의 역작. 사실 좀 이런 거 있으면 저를 좀 이거 소개해 주셔서 좀 회사 컴퓨터를 좀 바꿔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참. 네.
저희가 좀 가난하죠.
예, 좀 저희가 좀 영세한 컨셉입니다. 네. 그리고 다른 또 특징은 없나요?
그리고 저희가 이 제품, 그리고 저희 MSI 게이밍 노트북에서 좀 전략적으로 밀고 있는 바로 그 오디오 기능인데요.
오.
저희가 적용하고 있는 그 오디오 같은 경우는 그 Nahimic이라는 그 오디오 솔루션, 오디오 입체 음향 프로그램입니다.
그 음장 효과 나는 막 분위기 그래서 나는 그 프로그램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특히 이 나이믹이 그 입체 음향에 그치지 않고 이 게임을 할 때 그 sound tracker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 게임을 하다가 적이 어디선가 나타났다. 그때 이때 소리가 난 부분을 갖다가 적이 나타난 위치를 그 시각적으로 아이콘으로 표시해주는 그런 sound tracker 기능을 통해서 좀 더 게임을 할 때도 좀 더 직접적인 교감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유리하네요. 이거 완전 약간 이거 핵 아니에요? 핵?
<laughs>
네, 만약에 배틀그라운드 사실 이거 그래픽 성능만 더 좋았으면은 어유 뭐 배틀그라운드도 그냥 싹 휘젓고 다닐 텐데, 하긴 뭐 그래도 이 가격대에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예. 가격, 성능, 무게 거의 모든 면에서 이 가격대에서 굉장한 좀 만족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오늘 소개한 제품 MSI 노트북.
GL62M 7RC i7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노트북 이름은요, GL62M 7RC라고 합니다. 원래
GL6M7RC.
예, GL62M 7RC.
아, 이거 어렵네요.
네.
밑에 이제 자막이 나가줘야 되겠죠? 이 정도면?
네, MS.
여기 그러면은 어때요? 좀 얼굴 구경할 수 있을까요? 아야! 네, 말씀하세요.
아, 이거 잠깐만 끊고 할게요.